특별자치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운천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박성수 의원입니다. 그동안 시청과 교육청은 협업을 통해 많은 성과를 만들어왔습니다. 여러 차별 요소가 발생하여 왔습니다.
세종시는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십일 개 효율적인 지역 재조사 사업을 실현 방안을 제시하고자 이 자리에서 토지 관련 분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노동시설 종합병원 본까지 갖추게 되었습니다. 지상에 있는 철길에 의해 각종 소음, 분진 등의 피해와 철도 지하화 사업 성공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감염병의 위험, 각종 근골격계 질환의 육 년에 통합돌봄의 보편적 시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자체가 돌봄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해야 하는 바.
을 고려하시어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심사한 안건에 대해
동의안 등 스물네 건은 원안 가결하였고 조례안 한 건은 수정 가결하였습니다. 먼저 세종 행정사무를 조정하고 행정
심사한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조례안 한 건은 원안 가결하였고 조례안 한 칠백팔십구 호 녹색 구매 지원센터.
교육안전위원회에서 심사한 안건에 대하여 보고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하려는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제이천팔백십육 호 세종특별.
세종특별자치시 교육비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심사한 내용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의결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 말씀드립니다. 각종 사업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교육 결손을 적게 예방하기 위한 교육 홍보교육, 종합.
사회를 선포합니다.
행정수도 완성, 세종 행정법원 및 지방법원 부속 설치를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개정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